진보를 가리지 않고 보수를 가리지 않고 성향을 가리지 않고 바로 대한 제국을 이어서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고 1948년 7월 10일이 제정될 때 그때 이렇게 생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각각 개인에게 이야기한 것이 대한민국 헌법 아닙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 국민은 대한 국민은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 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한관4.19 민주 이념을 계승하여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에서 민족의 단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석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유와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지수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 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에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와 우리 자손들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며 1948년 7월 12일에 제정하고 8차에 걸쳐 개정되는 헌법을 이제 국회의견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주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어깨 힘주고 사시라 괜찮다 그리고 누가 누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밀어줄 때는 화끈하게 밀어주고 입장이 바뀌었을 때는 좀 도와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또 바뀌고 이렇게 되더라도 대한민국의 주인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은 권력 대행이라고 하지 않고 권한대행이라고 합니다 왜? 권력은 여러분들에게서 있기 때문입니다